네, 축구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저는 지금 바로 앞에, 그래서 글씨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바로 경상남도 진주에 위치한 그 진주 공설 운동장에 와 있습니다. 어, 안으로 들어가서 계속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자, 음, 이곳 진주 공설 운동장은 지금 사실은 이게 축구장으로 지금은 사용되고 있지 않은 경기장이 되겠습니다. 이제 그 시 외곽에 이제 진주 종합 경기장이 있기 때문에 그 경기장 이제 쓰고 이제는 이곳은 쓰지 않고 있는데, 음, 마침 또 오늘 그 종합 경기장에서 경기가 있습니다. 이 경기를 보러 제가 진주에 내려왔는데 종합 경기장이 이제 딴 곳이라는 얘기가 되겠죠? 자, 음, 이 경기장이, 이 지금 보고 계신 경기장은 이제 진주 공설 운동장입니다. 공설 운동장인데 천구백육십팔 년에 만들어진 경기장이라고 그러고, 그 보시다시피 뭐 육상 경기장이고 종합운동장입니다. 그 잠실을 능가할 정도로 이렇게 그 트랙과 빈 공간이 많아가지고 축구 보기에는 정말 좀 적합하지 않은 그런 경기장이 되겠습니다. 지금 딱 보시기에 지금 필드하고 관중석까지가, 피치하고 관중석까지가 벌써 거의 뭐 경기장 한 면을 차지할 정도로 상당히 넓은 규모를 가지고 있고, 그런데다가 그, 그 관중석이 보통 다 일 층 좌석입니다. 그래서 제일 뒤로 이렇게 들어가도 사실은 경기장 전체가 제대로 이게 티비 화면처럼 이렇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관람하기 상당히 좋지 않은 경기장이고, 그리고 상당히 노후화가 이미 진행이 됐죠. 지금 멀리 저 보시면은 이게 초록색 의자나 이제 이런 경우는 벌써 이게 녹이 슬었고 의자가 없는 것도 있고, 그 의자 그 페인트가 벗겨진 거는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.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진주에서는 이제 새 경기장이 필요했을 거고, 그래서 이제 진주 종합 경기장을 이렇게 짓게 된 것이겠죠. 음, 자, 일단 그래도 뭐 본부석은 이 층이니까 본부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, 그래도 요즘은 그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지금 경기장 돌아보기 좋은 게, 옛날에는 무조건 그 경기장에 이렇게 막기만 했었는데 요즘은 전국적으로 이렇게 안 쓰는 경기장들은 시민들이 오픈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를 이렇게 둘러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자, 이제는 뭐 이 경기장에서 경기를 볼 일 없을 거고, 사실은 원래는 이제 재개발을 할 모양이었던 것 같은데 아직은 이게 경기장이 아직 이 모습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 언젠가 동대문 운동장처럼 이 경기장도 사라지겠죠?
이 경기장에서 경기를 보지 못한 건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새로운 경기장이 있으니까 참 기쁜 마음으로 추억을 남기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그 팔, 구십 년대에는 이제 K리그 경기가 종종 열리고 했다고 그래요. 이거 아마 제 추억 속에 아마 이 경기장도 어딘가에 남아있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이제는 곧 사라질 가능성이 높은 경기장입니다만은 이곳에서 한번 추억을 더듬어 봤습니다. 여긴 진주 공설 운동장입니다. 고맙습니다.